안녕하세요. 도도골프입니다. 오늘 도도골프는 금산 고급주택에 프렌즈스크린 기기를 설치한 사례를 보여드립니다. 프렌즈스크린 기기가 설치될 주택입니다. 오늘 의뢰주신 분은 프렌즈스크린 중고 스크린골프를 선택하셨어요. 도도골프는 프렌즈 스크린을 비롯 골프존 SG골프도 중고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브랜드 매장에서 좋은 중고를 해체해 본사 공장에서 전문 관리팀이 각 브랜드 기기를 클리닝과 프로그램 확인, 기기 설치와 함께 들어가는 장비들을 세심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도도골프에서 만날 수 있는 브랜드들이 중고로 선택해도 믿을 수 있으며 성능도 좋습니다. 우리가 삼성이나 LG를 중고로 선택하는 이유와 같습니다. 애프터 서비스와 관리가 확실히 좋기 때문이죠. 금산의 고급 주택에서 선택하신 브랜드는 프렌즈스크린 기기의 T2 분리형 모델로 가성비가 좋으며 많은 분들에게 선택을 받는 기기입니다. 사용하기 편하게 모니터도 별도로 설치한 모습입니다. 프렌즈 스크린은 일체형 모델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분리형 모델과 다르게 일체형 키오스크형 콘솔이라 사용하기 편해 인기가 좋습니다. 둘의 성능의 차이는 없습니다. 가성비 있게 설치하시려면 분리형이 좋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가볼까요? 고급주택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해줄 스크린골프 도도골프가 잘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집안에 남는 방을 활용해 스크린골프를 설치합니다. 공사기간은 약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렇게 실내에 스크린골프가 설치되려면 그에 맞는 규격 확인이 필요합니다. 가로 4m, 세로 8m, 높이 3.2m가 스크린골프가 설치될 수 있는 규격입니다. 이 규격을 기준으로 가로와 세로는 현장에 따라 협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천장의 높이는 꼭 나와야 하는 필수 조건이죠. 천장의 높이가 나오지 않는다면 위로 올릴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천장의 장애물은 무엇인지 파악을 하시고 도도골프와 상담 시 사진으로 상담을 받으시거나 현장 실측을 요청하셔서 시공 여부를 파악하시길 바랍니다.
금산의 고급 주택처럼 남는 방에 설치가 된다면 인터넷 전기 걱정은 없습니다. 실외의 가건물이나 컨테이너에 설치 시 스크린골프 공사의 전기와 인터넷은 필수로 미리 연결 공사를 해주셔야 합니다. 금산의 고급주택은 높이가 나오지 않아 천장 시공을 했으며 소음 방지를 위한 타공 방음보드로 소음 차단도 부탁하셨습니다. 도도골프는 타공 방음보드도 시공할 수 있습니다. 위의 사진은 그 예시이며 연주홀 밴드 합주실에서 자주 보셨죠? 금산 고급주택에도 타공 방음보드 시공으로 간접 조명과 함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도도골프에게 맡겨주시면 소음 차단으로 언제나 즐거운 나만의 스크린 골프장 가능합니다. 현장 실측과 전문적인 노하우로 집에서도 스크린 골프 매장 그 재미 그대로 집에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타석 공사는 목공으로 탄탄하게 진행이 되며 롤 매트도 꼼꼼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도도골프와 함께 하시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저의 도도골프는 메모리폼 스크린 천을 직접 제작해 시공을 합니다. 메모리폼 스크린 천 직접 제작으로 시공비를 아낄 수 있으며 교체가 필요하실 때에도 도도골프로 연락 주시면 교체가 바로 가능하다는 점이죠. 스크린 천도 스크린 골프 전용으로 탄탄하게 제작이 되며 무소음 스크린 천도 제작 가능합니다. 타공방 음재와 함께 소음 걱정. 도도골프와 함께 하시면 문제 없습니다. 도도골프에서 제작한 메모리폼과 스크린 천이 잘 설치가 되었으며 천장형 센서와 프로젝터도 정확한 위치에 설치되었습니다. 화면 조정도 완벽하게 이제 집에서도 즐거운 스크린 골프를 즐길 수 있겠네요. 기기에서 구동되는 프로그램도 문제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도 편하게 전국 각지에 있는 골프장 코스들을 스크린으로 즐길 수 있겠죠? 실시간 녹화로 정확한 자세 교정으로 실력도 확실하게 늘겠네요. 요즘 골프를 시작하려면 어릴 적부터 시작한다는데 집에 스크린 골프 설치로 아이들에게도 즐거운 스크린 골프장으로 사랑받을 수 있겠네요. 스크린 골프 설치로 홈시네마와 노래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멀티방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은 노래방 기기를 비롯 케이블 방송, 영화도 볼 수 있는 장비를 도도골프를 통해 대리 구입도 가능하고요. 가지고 계신 장비 활용이나 직접 구입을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준비하셔야 할 장비는 노래방을 위한 노래방 기기와 스피커, 마이크, 리시버와 홈 시네마를 위한 셋톱박스나 노트북을 공사 전까지 준비하세요. 집에서 날씨 제약 없이 언제나 즐거운 스크린 골프장을 얻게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공사가 끝나면 선택하신 브랜드에서 센서 조절과 프로그램 락 해제를 위해 방문을 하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본사의 예약 방문은 도도골프와 공사 계약 후 도도골프가 본사로 예약해 진행하는 과정이니 노래방, 영화관 간단한 게임을 즐기시며 기다리시면 됩니다. 오늘은 프렌즈스크린 중고로 금산의 고급주택에 설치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주택의 스크린골프 설치나 회사의 스크린골프 설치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하시면 됩니다. 시공비와 중고기기 견적을 빠르고 확실하게 알고 싶다면 예시처럼 상담하세요. 금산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남는 방에 스크린골프를 설치하고 싶어요. 높이가 나오지 않아 천장 시공이 필요하고 소음 차단을 위해 타공 방음보드도 시공해야 해요. 전기, 인터넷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설치할 기기는 프렌즈스크린 일체형 T2로 하고 싶고요. 노래방 기기들도 구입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설치될 장소 파악과 추가 시공 여부, 중고 스크린골프 브랜드 선택, 노래방 장비 대리 구입을 결정하셔서 상담하시면 빠르고 확실한 견적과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시공 사례로 찾아오겠습니다. 도도골프는 블로그도 있습니다. 네이버에 도도골프를 검색해보세요. 지금까지 도도골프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